강화교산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임원 임명 예배로 드렸습니다. 벧세메스 길로 가는 암소처럼 충성하는 일꾼이 됩시다. 창립 백삼십삼 주년 기념 백삼십삼 독 성경통독 운동 안내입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매일 성경 다섯 장 읽기에 동참해 주세요. 삼월에는 성경 퀴즈 대회, 십이월에는 성경 암송 대회가 열리며 성경 통독과 필사에 대한 시상도 진행됩니다. 이월 일일 주일은 전교인 건축헌금의 날입니다. 새 예배당 건축을 위해 전교인이 한마음으로 참여하며 헌금 또는 약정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한 준비 기도회가 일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삼십일일 토요일까지 매일 새벽 다섯 시 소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함께 세워가는 성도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주현절 후 제이 주로 봉헌주일로 드립니다. 중보기도 기도 제목입니다. 정선호 집사님께서 허리수술로 김포 우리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에서도 봉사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해주신 손길이 모여 오늘 예배가 더욱 은혜롭게 세워졌습니다. 화재헌금을 보내주신 모든 후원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귀한 손길 이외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기도합니다. 김홍기 장로님께서 아들 결혼에 감사하며 감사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대책위원회 삼 차 모임이 예배 후에 있습니다. 대책회의 후 임시구역회로 모입니다. 안나 에스더 연합 모임이 예배 후 하랑터에서 있습니다. 육십 세 이하 마리아 여성교회가 다음 주 예배 후 하랑터에서 모입니다. 자세한 안내는 주보를 참조해 주세요. 이상으로 강화교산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